지금이 11시 2분 집을 출발했습니다. 여기서 병점역까지 가서 병점역에서 지의역까지. 병점역 도착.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우, 항상 저쪽으로만 가다 보니까 지금 이쪽으로 가야 돼요.
스크린 도어가 열립니다.
진위역에 도착했습니다. 예, 진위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39분. 여기서 이제 짐 정리를 좀 해서 아산 은행나무길을 갈 거예요. 옛날에 제가 여기 와봤을 때 밤에 왔는데 도로 사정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뭐 인도로 가겠지만 여기 도로가 인도하고 차도하고 구분돼 있는 게 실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보도블록 돼 있는 게 아니고 실선 하나로 그어놓은 구간이 많아요. 근데 이런 구간이면은 뛰기가 더 안 좋거든요. 일단은 내가 내비로 여기 찍어 봤을 때 40km 이제 풀코스 거리가 딱 나오는 지금 딱 그 거리입니다. 그래서 딱 요대로만 지금 갈 건데 5시간 저번 주에 16분 걸렸거든요. 그러면 가급적이면은 지금 5시 반 전, 그러니까 5시 20분 전에는 도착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5시 지금 25분이 넘어가면 어두워져 가지고 뭐 단풍은 뭐 보는 것도 고사하고 또 돌아오는데 굉장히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짐 정리를 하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이러네. 길이 막 이런 길이에요.
공사중도 많이 돼 있고, 일단 뭐 국도길이니까 예, 좋진 않죠. 아, 잠깐만, 건너서 가라고 돼 있는데, 아씨, 잠깐만, 이거는 건너가야 된다. 왜냐면 막 길이 끊어지고 그러면 아, 진짜 한참을 달린 것 같은데 아직도 진이 여기 저기 있네. 어, 뭐야 이 또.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이거 길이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오늘 이제 쉽지가 않겠다. 도로가 너무 안 좋다. 저번 주보다는 기온이 10도 이상이 떨어졌어요. 뛰기 직전에 제가 온도 재보니까 7도가 됐습니다. 7.8도. 2km 636 페이스. 송탄 본점 다이소. 여기는 다이소가 뭐 백화점 같다. <laughs> 다이소 치고는 큰 것 같아요. 스타벅스. 와, 송탄 스타벅스. 뭐 여기는 뭐 건물들이 좀 브랜드 있는 건 다 크네. 간혹 가다가 저한테 마라톤 경력 뭐 그 문의하시는 분들 좀 됩니다. 답변을 뭐 드리긴 드리는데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게 그런 질문이에요. 내가 2년 전만 해도 저는 인터벌이 뭔지도 몰랐고 빌드업이 뭔지도 몰랐어요. 내가 10km를 뛰면 1시간이 넘은 그런 페이스였어요. 그냥 다 일반인들이 다 뛰는 그런 좀 뭐 초짜? 저도 마라톤 경력을 액면을 놓고 그대로 보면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몇 개월에 한 번? 아니면 뭐 몇 개월에 한 번도 안 뛸 때도 있고, 그렇게 마라톤 대회를 연례 행사처럼, 저는 여기 이제 마라톤 크루 들어가기 전에 동마제마가 그렇게 큰 대회인지 몰랐어요. 저는 가장 큰 대회는 그 춘마인 줄 알았어요, 저는. 그 정도로 제가 마라톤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뭐 대회에서 열정을 갖고 그렇게 알고 있었던 건 아니에요.
와, 진짜 너무 해수리 너무. 예, 사람도 많이 없고 이 단풍이 <laughs> 네, 캐나다 같습니다. 캐나다 단풍. 그러니까 내가 이쪽에서 이렇게 가면 남쪽으로 가는 것 같으니까 맞을 것 같은데 또 혹시나 해가지고 지금 내비를 한 번은 봐야 될 것 같아요. 34km 남았네요. 네, 저 거의 맞네. 7.91km, 34km, 42km에 왔습니다. 10.59km, 706 페이스, 12시 58분입니다. 지제역까지 온 게 11.61km. 아이고, 31km 가면 되네. 아, 근데 일단 물 좀 먹자. 물 요만큼뿐이 없는데. 쓰레기 버리는 데가 여기뿐이 없으니까. 아, 지제역. <laughs> 아, 또 여기 길이 왜 이래 또. 길이 없어. 또 내비를 또 봐야 돼. 이러니 뭐 속도가 날 수가 있나. 아이씨. 또 난다, 씨. 밑도 끝도 없이 저기서 길이 끊어졌어요. <laughs> 아니, 뭐 그 전방 길 끊어지면 뭐 그 안내가 있어야지. 근데 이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내비가 100% 이 길을 정확하게 안내를 해주는 게 아니야. 아, 그냥 진짜 몇 빠졌다. 이 횡단보도 계속 있어. 지금 717 페이스까지 떨어졌습니다. 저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다리를 내려 이쪽으로 가가지고 우측으로 꺾어져서 지금 내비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정말 말 잘 듣는 거지. 근데 이렇게 뛰어서는 아, 진짜 현명하지가 않는데.
16km, 26km 가야 되네. 이거 어느 세월에 가냐. 또 공포의 도로가 나왔습니다. 길이 없어, 길이. 잠깐만, 이 길이야, 이 길이야. 이 길인가? 아니, 좀 가보면 알겠죠. 여기는 이 길 맞나 보다. 여기는 달리는 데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횡단보도도 많이 안 나올 것 같고. 아이씨. 아니, 이렇게 뛰면은 어느 세월에 풀코스 뛰냐고, 씨. 지금 17km. 나머지 구간 25km. 오골개다, 오골개. 대박 크네. 와, 바람, 씨, 너무 추워. 아, 오늘 날짜를 잘못 잡았어요. 너무 추워. 너무 바람 너무 불고. 이제 공포의 시간이 또 도래했어요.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가요, 여기를. 오! 이런 길을 가야 돼, 이런 길을. 이게 근데 인도예요, 지금. 내비에서는 이게 인도야. 와, 큰일 났다. 아, 길이 없어요. 인도가 없어, 인도가. 자전거 도로는 조금 키로수가 단축이 되고, 내비는, 그러니까 인도죠. 인도 내비는 조금 길어요. 그래서 좀 안전하게 뛰려고, 인도거든요, 지금 인도. 와, 근데 아니, 지금 이게 인도가 없어, 인도가. 지금 저쪽에 실선이 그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저게 인도라고 하는 건데, 보세요. 아니, 차가 저렇게 가는데, 아, 내가 어떻게 가냐고, 저기를. 어? 아, 근데 어디로 가냐, 나 지금. 이쪽은 다 이쪽 이런 길이고, 이쪽은 좀 약간 넓다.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못 달리겠다.
야, 진짜 신기하네. 이런 길을 알려주네. 길이 왜 끊어졌어? 어? 이 길이 없는 건가요? 그래요?
저쪽으로 가야 돼요.
아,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저쪽으로요? 아, 옆으로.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기에 또 샛길이 있구나. 야, 진짜. 여기서 좌회전. 이씨, 버스. 아, 인도길이 나와야 되는데 인도길이 안 나오면, 예, 아쉽지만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 인도길이 없는 상황에서. 인도길인데 워낙 사람이 안 다니니까 뛸 수 있는 환경이 되는 도로는 아닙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거 시간은 2시 41분이니까 시간은 진짜 널널한데, 아, 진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가 평택 대사리 입구입니다. 대사리 입구인데 이제 버스가 이제 한 9분 있다 오거든요. 그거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요. 일단 뭐 길들이 이게 해결될 수 있는 길들이 아니야. 저런 도로를 계속 가야 되잖아요. 예. 못 가, 못 가. 그냥 여기서 버스 타고 평택역 가서 평택역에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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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승차입니다.
평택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병정역까지 가서 병정역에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어? 추워. 어우. 역시 집이 최고다. 하프를 뛰고 23km 뛰고 몸무게 변화. 근데 몸무게 내가 근데 요즘에 잘 안 됐어요. 어차피 뭐 72, 73이니까 71.70. 하프를 뛰면 뭐 한 1kg 좀 조금 더 빠지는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 확실한 건, 예, 러닝 코스가 아니면 안 뛸 거예요. 이게 그 리듬이 너무 깨지니까. 왜냐면은 이게 그 일정한 호흡하고 일정한 패턴, 일정한 보폭으로 계속 뛰어야 되는데 <coughs> 그 뛰면서 계속 내비를 봐야 되거든요. 그 가다가 뭐 차량이 100% 된 건 아니니까 다시 돌아가 가지고 그쪽으로 뭐 샛길로 가고 이러는 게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내비가 도로를 알려주는 그 길이 100% 인도는 아니라는 거. 예. 인도가 또 시골 외곽 지역은 인도가 없어요. 그러면 차하고 사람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그거는 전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느 누구한테도 권장하고 싶지가 않아요. 진짜 그 목숨을 내놓는 그 아주 위험한 짓이에요. 그 운전자들도 정말 그 막 완전히 한적한 막 그런 도로에 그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 운전하시는 분들도 내가 봐서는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나는 아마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예, 그래도 그나마 좋은 컨디션으로 갈 수 있었던 게 그 보스웰리아 그 크림을 어저께 바르고 가니까 자니까 허벅지라든지 뭐 그런데 불타는 느낌은 없었어요. 예, 불타는 느낌도 없었고, 내가 이제 왼쪽 발목이 안 좋으니까 잘 때 막 의식적으로 약간 좀 거북하니까 막 이렇게 막 나 혼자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막 뚜둑뚜둑 소리가 나오고 막 그래요. 근데 보스니엘 크림을 바르고 어저께 자는데 그렇게 자지도 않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내가 그 전까지 막 간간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막 허벅지가 불타고 있다. 근데 제가 좀 약간 거북하고 좀 안 좋은 부위를 보스니엘 크림 바르니까 일단은 뭔가가 틀리게 틀려요. 예. 효과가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게 뭐 항상 뭐 제가 광고를 하면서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는데, 일단은 쓰는 거 자체는 예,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흔하게 말하면 뭐 파스 붙이면은 뭐 이렇게 화끈화끈 막 그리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거하고는 많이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피부에도 잘 스며들고, 그리고 이제 손 같은 데 끈덕지지도 않고, 근데 효과도 확실히, 예, 확실히 틀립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먹는 치킨, 예, 운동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죠. 저는 이제 이렇게 맛있게 먹고, 예, 내일 시간 되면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십시오. 안녕.